선을 위한고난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22절. 기독교인들의 박해가 로마 전역에서 광범위하게 자행되고 있었다. 즉 예수를 믿는다는 것 자체가 세상으로부터 고난과 박해를 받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참된 신앙은 고난을 받았을 때 그 고난을 극복하는 데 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삶, 하나님 말씀과 명령을 지키기 위하여 세상으로부터 받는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야 하는지를 성경에서 배워야 한다. 성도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된 것이 초대교회의 상황이었다. 과거나 현재나 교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성도들이 한 마음을 갖는 것이다. 우리는 이를 위해 서로 힘써야 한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불쌍한 사람을 보고 동정하며 연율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겸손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옳고 선한 일을 하지만 자주 고난을 받게 된다. 베드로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고난을 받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라는 것이다. 그래야 축복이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복은 고난의 형태로 온다. 우리는 종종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고난이 닥칠 때 그 반대로 생각한다. 그러나 이 땅에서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고 역사하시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처음 우리의 반응은 당황하고 낙심하며 고통스럽다는 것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깨닫게 된다. 고난을 통하여 큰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유익을 얻을 것으로 알고 먼저 감사해도 된다. 그리스도인의 고난은 세상 사람들이 받는 고난과는 차원이 다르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 문제로 인한 모든 고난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또 다른 고난이 온다. 그것은 의를 위하여 받는 그만이다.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에서 예수의 제자답게 살 때 받을 수밖에 없는 고난이다. 이 세상의 공중권에 잡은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 기인된 고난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복의 유업보다 이 세상과의 관계에서 지녀야 할 근본적인 자세를 통하여 올 수밖에 없는 고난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 그러므로 이로 인해 고난을 당할 때 낙심치 말자. 십자가 상의 주님을 기억하고 선한 양심을 계속 지키자. 그러면 우리의 이런 옳고 선한 모습을 보고서 결국에는 우리를 비방하는 자들도 스스로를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